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개성을 연출시킬 수 있는 캠핑카를 만들어 보지 않으시겠습니까? 바로 랩핑 작업입니다. 랩핑 작업으로 광고 효과도 극대화시킬 수 있고 개성을 잘 살릴 수 있는 멋진 차량으로 거듭날 수도 있습니다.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캠핑카를 만들어 보세요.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디와이 애드에서 홍보 효과를 높이기 위해 랩핑 작업을 한 각종 차량들입니다. 전화번호도 아래 적혀 있으니 원하시는 이미지나 생각하고 계신 디자인이 있다면 전화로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. 특별한 디자인이 없다면 디와이 애드에서 직접 디자인을 해드리기도 한답니다. 일단 상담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 차는 십 년 된 회색 스타렉스인데 오래되어서 차량에 흠집과 기스가 너무 많은 것 같아 시온 캠핑카에 의뢰를 하였는데 제가 직접 디자인을 하여 만들었습니다. 바다와 파도를 연상하면서 도색을 하게 된 차량인데 포카리 점점 같아서 랩핑으로 변화를 주려고 디와이 애드 랩핑 전문 회사에다 직접 디자인을 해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. 과연 제 차가 어떤 모습으로 새롭게 변신하게 될지 저도 엄청나게 궁금하네요.
Ladies and gentlemen, may I have your